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전우성이고 포지션은 센터백 보고 있고 나이는 24살입니다.
언제 어떻게 처음 축구를 시작했어요? 하게 됐어요?
초등학교 한 4학년 때 이제 화진초등학교 그 이제 테니스 보러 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경기를 뛰면서 축구를 한번 제대로 시작해보자 말씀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제대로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하고 싶어서 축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하고 싶어서? 축구를 하면서 제일 기뻤을 때 언제 기억에 제일 많이 남아요? 어떤 경기라든가 왜?
고등학교 때 여름 대회 때 마지막에 언남고등학교를 이기면서 우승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경기를 하면서 땀을 흘렸으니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우승했을 때.
안 좋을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안 좋았을 때는 이제 대학교 때 1학년 때 이제 처음으로 대학교 결승 가봤는데 그때 이제 그냥 처참히 전반만 3대 0으로 지고 그렇게 돼가지고 그게 제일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힘들지 않아요? 축구하면서 운동하면서?
모든 일이 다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좋아하고 하는 거니까 그냥 힘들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축구를 안 하고 다른 걸 했으면 어떤 걸 했을 것 같아요?
아버지 따라 그냥 같이 옆에서 일했을 것 같은데 현재 중공업 다니거나 옆에서 아버지 뒤를 그냥 이었을 것 같아요.
아버지 어떤 일 하세요?
저희 아버지 용접하시거나 이제 배 만드시거나 이제 크레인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고 그거 그냥 자격증 따가지고 똑같이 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장을 나갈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서?
이제 학생이 아니라 이제 성인 팀이니까 모든 일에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네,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그냥 저는 제 자신이 그냥 경기를 뛰고 그다음에 점차 좋은 더 곳으로 가려고 발판을 삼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소 머리를 잘랐잖아요.
네.
왜 잘랐어요, 머리를?
원래 리그 시작하기 전이나 이제 그냥 한 번씩 잡생각 많으면 그냥 한 번씩 미는데 새롭게 출발하고 싶고, 네, 새로운 마음가짐, 네, 그렇게 새로운 팀에 또 왔고, 네, 또 성인이고 그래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밀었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머리 <laughs> 자르고 나서.
네. 좋아진 것도 있고, 네, 근데 조금 힘든 거는 조금 빡세게 밀어가지고 형들이 <laughs> 놀려가지고 이제 그런 게,
다른 데서 와서 좀 서먹서먹하고 그랬을 텐데 지금은 많이 친해졌나요?
네, 다들 다 친한 것 같아요. 이제 동계훈련 가면서 한 2주 동안 훈련하면서 이제 다 같이 뭉쳐 있으니까 그때 이제 많이 친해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그 분위기 그대로 계속 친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팀 내에서 어떤 역할을, 어떤 존재가 되고 싶어요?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요?
저는 마스코트가 아까 되겠습니다. <laughs> 네, 계속 이번 시즌 계속 빠박이로 유지할 수 있으면 유지하면서 다부지고 팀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네, 팀의 마스코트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또 지금 포지션이
그런 센터백입니다. 네, 센터백에서 이제 팀을 위해서 몸을 날리고, 네, 골 안 먹고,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연습 경기 할 때 몇 번 봤는데 몸을 안 사리는 것 같은데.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 최종 수비이기 때문에, 네, 몸을 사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축구 선수로서 본인의 꿈은 어떤 거예요?
최고의 꿈은 A매치, 이제 프로 1부 리그에 가는 게 제일 최고의 모든 선수의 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능성 있죠? 자신 있어요?
조금
조금 조금 갖고 안 되지.
네, 자신 있습니다. 저. 제 자신을 믿고 있기 때문에. 2020년 한 팀에 잘 묻어들어서, 네, 제가 할 수 있는 역할 다 하면서, 네, 시즌을 보내면 2021년은 더 좋은 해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머리도 밀었겠고 시원하게 밀었으니까, 네, 팀을 위해서 한번 몸을 불사질러 버리겠습니다. 불사지르겠습니다. 네.
몸 아끼지 않고, 네, 다치는 한이 있어도 최선을 다해서 이번 시즌 잘 마무리 시작하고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남동구 팬들한테 한마디.
제 팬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팬이 있다면 정말 <laughs> 행복할 것 같고, 네, 또 처음으로 팬이 생기니까, 네, 어색할 것 같은데 팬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고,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FC 남동 화이팅!